시편 2편 거룩하신 하나님을 위한 기도문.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제 마음을 주님 앞에 엽니다. 세상의 길과 주님의 길 사이에서 흔들리는 제 영혼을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저는 종종 악한 꾀에 귀를 기울이고 죄인의 길에 머물고 비웃는 자리에 앉아 있을 때가 많습니다. 제 마음이 주님의 뜻을 잊고 세상의 소리에 끌려갈 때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돌이켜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되다 하셨으니 저의 마음이 늘 말씀 곁에 머물게 하시고 그 말씀 속에서 참된 기쁨을 발견하게 하소서. 주님, 말씀 곁에 서 있는 인생은 시냇가에 심긴 나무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철마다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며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다 하셨습니다. 저의 삶이 그 말씀 위에 뿌리 내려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하소서. 악인의 길은 결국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해 보일지라도 주님의 심판 앞에서는 사라져버린 헛된 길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주님, 오늘도 저는 생명의 길, 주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의 길을 걷기 원합니다. 주님의 눈이 늘 의인의 길 위에 계심을 믿습니다. 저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삶의 작은 선택과 큰 길 모두 주의 인도하심 안에 두게 하소서. 복 있는 사람으로 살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